예, 반갑습니다. 107번 문제. 107번 문제도 누누이 말했지만 우리가 늘 풀었던 거야, 우리 친구. 보자. 이놈의 식이 있을 때 x, y의 값에 항상 일정한 값을 갖도록 x, y에 대한 항등식이죠. X, y 값에 관계없이 그러면 x와 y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럼 x는 x끼리, y는 y끼리 묶어줘야 되겠지? 그런데 여러분 당황스러운 게 뭐예요? 값에 관계 항상 일정 값을 갖도록 하는 두 상수. 항등식이라는 건 항상 등호가 있어야 되지. 등식이니까. 그래 안 그래? 여기 등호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럼 우리가 등호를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Bx 플러스 3y 플러스, 이게 개념이 중요한 거야. 항등식이니까 등호가 있어야 돼. 등호가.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6y 플러스 a인데 x, y 값에 어떤 값을 대입하여도 항상 일정한 값이니까 이 값이 등호, 이 값이 1인지 2인지 3인지 하여튼 일정한 값을 갖는데 뭐 0일 수도 있고 뭐 0.1일 수도 있고, 근데 0인지 1인지 2인지 3인지 4인지 0.1인지 알아볼라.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특정한 미지수 뭐로 잡을까? 뭐 k라고 할까? K? 그렇지. 그래서 이놈의 값은 항상 k 값에 일정하다는 거지. X, y 값 관계없이. 됐습니까? 그럼 끝났네요. 항등식은 는 0꼴로 해서 x, y 값에 관계없으니까 x는 x끼리 y는 y끼리 묶어줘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뭐 x, y가 없는 놈 는 0꼴로 고쳐서 x의 계수가 0이고 y의 계수가 0이고 그 다음에 상수도 0이 돼야겠지. 0x 플러스 0y 플러스 0꼴이니까 이 꼴로 고쳐보면 되겠습니다. 해볼까요? 그러면 크로스 크로스 오케이? 그러면 bx 플러스 3y 플러스 5k 는 그렇죠? 2x 마이너스 6y 플러스 a 됐습니까? X끼리 묶고 x 여기 있나? 그럼 bk bk 그렇죠 친구? 그 다음 x 여기 있죠? 그럼 이항하면 마이너스 2 bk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자, y 보자. 3ky 3k 됐습니까 우리 친구? 그 다음 y 여기 있지? 그럼 이항하면 플러스 6 됐습니까? 네, x, y가 없는 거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a. 이렇게 식이 정리되겠습니다. 됐나 우리 친구?
네, 이렇게 놔둔 게 포인트였네. 그렇지? 항등식이니까 등호가 있어야 한다니까 우리 친구. 됐습니까? 이제 나머지는 상수네. 여기 구할 수 있겠네. 3k 플러스 6은 0이니까 k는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됐어요? 그럼 여기 할까 여기? 그러면 b 곱하기 k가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 빼기 2는 0이니까 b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B는 마이너스 1. 그러면 5k 또 여기 구하자. 여기 할까? K가 얼마였지? 마이너스 2였죠? 그러면 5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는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10이 되겠네. 그때 구하고자 하는 거 뭐야? A 더하기 B? A 더하기 b니까 a가 얼마야? 마이너스 10. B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1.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1이 되겠습니다. 답은 2번. 아마 이거 어렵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항등식의 개념을 어설프게 공부한 거야. 항등식이니까 등호가 있어야지. 등호 있어 없어? 없잖아. 이게 등호 만드세요. 이 값이 항상 일정하대. 일정하게 뭐 K라 잡던가 뭐 잡고 X, Y, A, B를 뺀 나머지 문자 뭐 C를 사용하던가 입맛대로 하면 되고. 그래서 X, Y 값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X, Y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는 X끼리, Y는 Y끼리, 그리고 상수는 상수끼리, X, Y를 뺀 나머지가 상수가 되겠죠. 는 0꼴로 고쳐서 계수비교법 0x 더하기 0y 더하기 0이 0이니까 항등식. 그래서 A, B를 구해서 답을 구했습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 예.